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예산은 부대비용 포함 1,500만원 이하, 갖고 올 때 매도비, 취등록세, 소모품 교체 비용, 경정비 비용 이런 거 살짝 빼서 차값은 1,200에서 1,300만원까지, 용도는 주말 여행, 가끔 출퇴근, 장거리 운전, 키로수를 적지 않으셨는데 장거리 운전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평균 잡아서 한 달에 1200km 정도 잡고, 월 유지비는 40만원 내외, 첫 차, 보험료 마찬가지로 나이가 어느 정도이신지 모르겠는데 늘 설명드리죠. 첫 차다? 보험료 더블. 만 30세가 안 됐어. 더블. 그래서 처음에는 비싸니까 보험료 저렴하고 자차를 빼도 될 정도의 친구들, 그런 친구들로 1, 2년 뻐기면서 보험료 한번 확 낮추고 다른 차량으로 넘어가는 것도 나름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SUV 선호, 세단은 중형 이상, 색상은 쥐색과 검정색, 흰색이나 튀는 색은 비선호, 가솔린 혹은 가스 희망, 덩치가 있어서 SUV를 선호하나 지금 예산으론 소형 SUV인데 소형 중에서도 제일 작은 베뉴를 탑승 시 시트 포지션을 제일 밑으로 내려 했습니다. 옵션은 첫 차다 보니까 있으면 좋고 없으면 만다. 하긴 그래, 고기도 먹어본 놈이 안다고 옵션도 써본 사람이 안다. 첫 차는 가볍게 가져가시고 아, 원래 자동차가 그냥 이렇구나, 이런 긍정적인 럭키비키 마인드로 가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 티볼리 에어, SM5, K5 소나타, 소울 부스터 정도 고려해봤으나 도통 시원하게 이거다 하는 게 없어서 이런 귀염둥이 소울도, 이런 귀염둥이 소울 부스터도 충분히 괜찮은데 얘는 20년식에 10만 킬로, 차값은 1350으로 오늘 예산에 아주 빠듯하게 들어가는 친구인데 얘가 셀토스랑 껍데기만 다른 친구야. 1.6 가솔린 터보에 7단 듀얼 클러치 들어가는 친구, 200마력에다가 듀얼 클러치까지 들어가면서 아, 주행은 진짜 시원시원해. 거기에 차까지 가벼워서 밟으면 밟는 대로 간 튜닝만 좀 더 된다면 도로 위에 무법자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조합인데, 요놈의 영덕대게 에디션 엉덩이를 가졌기 때문에 셀토스보다 오히려 조금 더 출력이 잘 빠졌어. 컴퓨터적으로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얘네가 최대로 먹을 수 있는 월드콘이 10개인데 셀토스는 한 6개로 세팅이 돼 있고 소울은 7개로 돼 있어. 살짝 더 부하를 받는 세팅이나 뭐 솔직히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독일차처럼 월드콘 12개, 13개 이렇게 세팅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에 현대 기아차잖아요. 내가 변속기 수리 비용 1, 200 정도 한 방에 확 투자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좋은 옵션, 넉넉한 성능, 차가 짤뚱하면서 운전하기도 재밌어. 또한 각진 몸매로 적당한 2열 공간성, 트렁크 공간성 이런 게 좋아 하시는 분들은 나름 만족하면서 탈 수 있는 차량 같다. Smart cruise control, 그러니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는 차량을 보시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오늘 예산으로 구매하려면 그 옵션이 들어간 친구까지는 살짝 어렵다. 제가 신차 영상에서 늘 설명드리죠. 선택해도 중고가에 녹는 옵션. 요 양반은 수건도둑이 영상을 보지 않았나 보다. 아, 소울부스터 때는 수건도둑이 활동하기 전이구나. 뭐 어쨌든 순정 내비도 있지. 첫 차야? 너 보험료 따블이지. 그러면 웬만해선 기아의 기아 커넥트나 현대 블루링크 요런 거 중고차면 약정 딱 걸고 쓰면 한 달에 5,500원이야. 그럼 1년이면 거의 6만 얼마 돈 하죠? 그런데 자동차 보험료 15% 정도 절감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커넥티드카 특약을 가입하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나는 그걸로 보험료 뽕을 뽑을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 언제나 좋은 선택. 그리고 전방 센서, 후방 센서. 아, 참고로 이 소울은 상위 등급이었던 노블레스다. 당시 한 10대 팔리면 9대는 상위 등급인 노블레스였기 때문에 어떤 것을 선택하시든 노블레스 딱지만 기억하시면 통풍 시트, 드라이브 모드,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셀토스랑 똑같이 생긴 기어봉, 하이패스가 들어간 눈뽕 방지 룸미러, 적당한 디자인 옵션 이런 것들이 짬뽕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소울을 1350에서 보세요. 요거는 살짝 예산이 빠듯하지만 만약에 내가 한 1700, 1800이 있어서 여유비용 다 빼고 한 1500 정도에서 차를 봐 하시는 분들은 소울 부스터도 셀토스랑 껍데기만 다른 차인데 가성비가 오히려 좋아. 동옵션이면 거의 200에서 300 정도 차가 저렴한 것 같아. 근데 1000만원 중반대에서 200이냐 300이냐 요 정도 갭 차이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난 앞에는 와, 이거 레인지로버 스포츠 짜부해놓은 버전이네. 뭐 뒤에는 영덕대게지만 그래도 널 사랑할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영덕대게 에디션 소울 부스터로 가셔도 좋을 것 같고, 오늘 구독자님 솔직히 말하자면 여기 적어주신 거 그냥 디자인 정도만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공간 활용성 이런 거 보고 정말 정말 성능 차이가 대박 완전 확 벌어지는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이 정도는 디자인에 맞춰 뭐 덩치가 좀 거슬린다 하신다면 직접 타보시고 렌트카라도 제발 렌트카도 하루 이틀 말고 일주일 정도를 쭉 길게 타보세요. 일주일 정도를 타보면 하루 이틀로는 안 보이는 그런 장단점들이 있어. 그 안에 질릴 수도 있고, 내가 차를 구매해서 기변병이 금방 들어서 금방 빠빠이를 해, 이런 기회비용보다 그냥 싸게 싸게 렌트카 비싸더라도 일주일 이렇게 빌리면 몇십만 원으로 비싸긴 해도 그게 더 싸게 먹을 수도 있다. 아무튼 소울 부스터 말씀하신 친구들 중에선 제일 새 거고 제일 옵션도 많을 것 같고 제일 출력도 좋을 것 같은데, 급이 솔직히 따지면 소형 SUV까지 낮아진 소울 부스터지만 그래도 베뉴보단 거의 반급 이상 큰 덩치로 한번 타보시고 소울 부스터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세단으로 본다면 얘는 20년식에 9만 킬로, 차값은 1350만원, 2.0 소나타 DM8 기본 등급이었던 스마트인데 당연하겠지만 이 정도 가격대 소나타 DM8 영업 이력을 안 볼 수가 없다. 다행히도 사고는 아예 없었던 차량인데 단기 렌트로 여기저기 막 떼굴떼굴 굴러다녔었던 그런 열심히 산 친구는 아니야. 보니까 그냥 개인이 좀 타다가 그 다음 주인 한번 타고 그 다음에 돌아온 그런 친구 같은데 옵션이 많이 빠지긴 했어. 헤드램프도 전구형이야. 범퍼도 센슈어스가 아닌 매기 소나타 디자인이야. 휠도 요즘 아반떼만도 못한 16인치 휠이야. 핸들도 우레탄이라 가죽 핸들 커버를 씌워야 돼. 야, 그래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지. 차선 이탈 방지 있지. 후방 카메라랑 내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 카카오 내비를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기능도 있지. 나름 중고차 치고 요즘 차의 맛을 한 12% 정도 가미한 휘핑크림 정도 올라간 요런 버튼식 변속기 있지. 아, 솔직히 밥맛이긴 해. 그래도 내가 한 1,000만원 초중반대 중고차를 보는데 버튼식이 들어가 있다? 이러면 또 느낌이 럭키비키하기 때문에 요 정도 중고차로 봤을 때 완전 100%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계기판이 깡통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기본적인 옵션들은 있었다. 중형차다 보니까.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이제 5년 됐고 9만 킬로 탔잖아. 고장 날 거 하등 없는 2.0 터보 없는 자연흡기 엔진에 6단 변속기, 열을 받는 세팅도 아니고 누유나 누수가 있는 세팅도 아니고, 물론 출력이 바람 빠진 풍선이야. 아까 소울부스터가 스쿼트를 한 150kg 정도 했다면 얘는 한 7, 80kg 정도? 아무래도 터보냐 아니냐. 얘가 한 150마력 나올 텐데 변속기가 일반 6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듀얼 클러치와는 성능도 많이 벌어지고 터보가 있냐 없냐도 많이 벌어지고, 소나타 DM8은 1.6 터보가 8단 변속기 들어가면서 거기에 핸들 조향 방식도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좋은 RMDPS 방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소나타 K5는 1.6 터보가 좋다. 요거는 아무도 부정할 수 없어. 다만 중고차로 본다면 그냥 나는 차량 성능이 바람 빠진 풍선 같아도 되니까 고장 덜 나고 오일 덜 먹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2.0으로 가시면 되고요. 가스 친구들은 거품가가 많이 올라와 있어서 메리트가 그렇게까지 많아 보이진 않다. 그래도 이 친구 엉덩이는 당시 선방했었습니다. 가장 기본 등급부터 LED tail lamp 넣어주면서 K5는 아마 지금도 깡통 등급 사면 전구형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데 소나타는 전트림 LED tail lamp 기본이었다. 단점은 영업이력이 있네. 아무리 개인이 타던 거라도 내 돈 다 주고 사는 차보다 아마 논문을 써도 유의미한 통계가 나오지 않을까. 아무래도 렌트카는 험하게 어차피 타다가 반납할 차니까 막 타게 되는 경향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저희 와이프 아반떼 여러 대를 회사차로 탔었지만 가끔 그 오일 쿠폰 나와서 어디 가서 오일 바꾸는 것도 제일 저렴한 거, 제일 싸구려 오일. 교체 주기도 길지. 영업차니까 그냥 악셀 막 때려 밟아도 죄책감이 없으니까. 그런 거가 렌트카의 가장 큰 맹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거 말고는 야, 내가 1350에 요거 사서 한 5년 타다 팔아도 7, 800은 받지 않겠냐? 어차피 소모품 바꿔주는 거 이런 거 말고는 돈이 들어갈 부분도 거의 없기 때문에 아까 소울부스터가 전 차주가 어떤 도로 위에 무법자였냐 이런 거에 따라서 차량 컨디션이 극명하게 갈린다 이런 걸 생각했을 때 그냥 2.0 자연흡기 6단 변속기 소나타는 그런 리스크가 크게 줄어드니까 그런 맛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1350만원짜리 소울부스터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점 주고 싶은데 뒤에 영덕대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3.5점. 내구성은 변속기랑 터보 이런 거 굳이 따지자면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어서 3점. 성능은 듀얼 클러치 1.6 터보 작은 덩치 어우 너무 잘 나가. 근데 결국에 소형 크기이기 때문에 공간에서 감점이 되어서 3.5점. 가격은 야 감가가 그래도 2천만원 중후반에 하던 친구였는데 현대 기아차 치고는 even하게 먹었어. 4점. 유지비는 소모품 무난하게 바꿔주고 내가 조심히 잘 탄다면 변속기 오일 병적으로 갖고 오자마자 바꿔주고 한 3, 4년 타고 또 바꿔주고 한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그랬을 때 연비는 리터당 한 12km 그 정도 전후 나오고 1.6에다가 완전 크게 돈 나가는 부분은 일반적으로는 없어서 4점 요 정도를 줘봤고요. 그 다음 소나타는 아무래도 센슈어스가 아니고 일반 메기타야. 많이 아쉬워. 지금 페이스리프트하고 날개 돋친 듯 판매되는 거 보면 결국에 디자인이 문제였어. 3점. 내구성은 뭐 별다로 꼬집을 게 없는, 문제될 게 없는 친구 5점. 성능은 바람 빠진 풍선이지만 공간성이 그래도 여유롭기 때문에 3점. 가격은 야 누가 2100만원 200만원 주고 산 거 5년 실컷 탄 거 영업 이력 있는 거 그래도 1350 정도면 너무하지 않냐? 아 근데 또 감가 방어가 잘 되니까 요런 면도 생각이 드는데 다 감안해서 3점. 유지비는 소모품만 바꿔주면 별다로 나갈 게 없어 보여서 4.5점 요 정도를 줘봤습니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로고는 힌트고 크롬 휠이야. 사이즈도 19인치, 차도 좀 커 보이네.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